오늘은 거제의 숨은 명소 해금강 테마박물관을 찾았습니다. 입장료는 대인 6,000원, 학생은 4,000원입니다. 그때 그 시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릴 때 꼭 갔던 이발소, 바리깡으로 밀던 생각이 나죠. 옛날 다방의 모습입니다. 커피가 200원이네요. 낯익은 화랑성냥, 건빵, 쫀득이 과자, 딱지가 너무 반갑네요. 방학 숙제로 항상 포함됐던 방공표 포스트 기억이 새롭습니다. 화폐 변천사를 이렇게 살펴보니 그 변화가 놀라지 않을 수 없네요. 만화방도 정말 많이 갔죠. 덮어놓고 나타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. 삼천리는 초만원. 딸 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. 시대의 변화를 가장 잘 체감할 수 있는 문구들이죠. 추억의 6학년 8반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나무 책걸상 화목난로 황금색 양은 도시락이 추억 속에 빠지게 합니다. 다른 상은 못 받아도 개근상만큼은 꼭 받으려고 노력했던 기억이 납니다. 신체검사 받는다고 줄 서 있던 시절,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. 조상의 빛난 을 오늘에 되살려. 완전 자동 반사로 나오죠. 12월 18일은 뭐 하는 날? 쥐약 놓는 날. 맞아요. 이렇게 했었죠.
아, 전당포.
미용실, 헌책방, 사진관, 전파사도 추억의 장소들이죠.
동네마다 꼭 하나씩 있었던 말타기. 국어, 자연, 실과, 도덕책도 있네요. 극장마다 걸려 있었던 조금 야한 영화 포스터들, 제목부터 야하죠. 이렇게 복도까지 관람을 마치고 2층으로 올라갑니다. 2층에서는 1층과는 다른 미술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이곳 유경미술관은 2010년에 오픈한 미술관으로 여러 유명한 작가분들의 작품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. 주변에 있는 바람의 언덕과 신선대를 둘러보시고 이곳 해금강 테마박물관에서 옛날 이야기도 같이 나누시고 멋진 작품도 감상하신다면 더 좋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여행 되세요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